개념이 좀 있어.
대박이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 있던 그 애는 한국 오타쿠였던 거야.
한국애야.
아니,
아, 한국에 대한 동경이, 한국에 대한 동경이 있는데 네가 한국인 거야.
한국에 꽂힌 거야. 오!
그것만으로도 오타쿠질을 하고 싶은 거야, 너한테.
한국인 친구가 너무 사귀고 싶은 거지. 친해지니까 자기 집 사진을 보여줘.
집?
집, 자기 방.
어, 어.
자기 방 사진을 보여주는데, 만국기가 우리나라 이렇게 있잖아요.
네 사진이 걸려 있어? 어,
만국기 같은 건데 다 한국 국기로 해가지고가 방에 이렇게 걸려 있는 거야.
있지. 아, 그 우리
뭔지 알지?
어, 뭔지 알지? 그 뭐야, 주유소 같은 데 가면 걸려있는 그 만국기가
한국 국기로 해가지고
원래는 온 세계의 국기가 돼 있는 건데 한국으로만 해서 걸려놨다는 거야.
한국만. 그리고서는 막 벽에 하회탈 붙어 있고 가야금은 또 어디서 났는지 가야금도 있고
뭐겠어.
그 부채 있잖아, 부채.
전단지 알바 해가지고 그거 산 거지.
그 부채가 이거는 전주 어디서 산 부채고 이거는 어디서 산 부채고 지역에 갈 때마다 그 부채를 샀다는 거야.
어,
아, 너무 무서운 거지. 그래가지고 자기는 뭐 세종대왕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laughs> 나는 참 역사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는데 나는 막 그랬다. 그러고 나가지고 얼마 안 있다가 민영짠네 집에 한번 놀러 가고 싶다는 거야.
응,
그래서 뭐, 아, 안 된다고. 그 무슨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놀러 와.
응,
기숙사라서 안 된다.
응.
그때 막, 아, 자기가 꿈이 한국인 여자가 사는 집에 가보는 거래.
그래, 그 정도면은,
그 정도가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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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게 아니고,
옷 너 입고 겨드랑이 더터파크 개장한 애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있겠다는데 그게 어떻게 괜찮은 일이야.
아니, 아니, 괜찮다는 게 아니고, 그 정도의 애니까 그런 게 하고 싶다고.
그치. 그 정도의 오타쿠니까.
어, 겁나 좋아하겠네.
그래가지고 우리 선배들이 그걸 이제 알아챈 거야. 내가 이제 그런 좀 곤란한 상황이 될 것 같은 거를 느낌이 온 거지, 선배들이.
어, 어, 어. 저 새끼한테 걸리면,
혼쭐을 낸 거지, 걔네들을. 걔를. 혼쭐을 내가지고 함부로 이제 민영장한테 그러지 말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더 안 만나고 그러기는 했는데 그러면서 막 한국을 막 간다고 막 얘기를 하고서는 핸드폰에도 막 한국 연예인을 나보다 잘 알고 있어. 그래, 최불암 사진이 있었다. 이 사람이 되게 나이가 많은 그 유명한 배우라고 하면서 막 그러고 알려주고 그리고 또 막 나는 모르는 연예인들 사진을 막 보여주면서 그러고 노래도 다 한국 노래만 듣고 막 이래.
음.
아, 그런 거
뿜뿜, 뿜뿜.
은근 옆에서 보잖아. 진짜 좀 소름 돋아.
소름 돋을 것 같아.
내가 이 얘기하면 여러분들 진짜 아우 소리 할걸?
어, 해봐.
듣고 싶어.
걔 필통이 우리 인사동에서 사는 필통 있잖아.
응.
색동으로 된 거.
어.
그거였어, 필통이. 대학생인 애가 필통을 갖고 다녀. 다들 공부를 하니까. 근데 대학생이나 돼서 그, 뭔지 알지? 약간 천쪼가리를 돼서 이렇게 지퍼 달린 그 필통이 색동으로 된 거.
네. 그래.
그 필통이었어.
그걸 구하기도 힘든데.
그 필통을 갖고 다니더라니까. 진짜 좀 그게 좀 충격이었어. 그 당시에는 스마트폰이 아니었거든요. 폴더폰 같은 그냥 폰이었는데 그래서 핸드폰 고리를 하고 다니는 그 시절이야.
초롱 486님 따봉.
그 고무신 달려있나요?
여 고무신 아니고 왜 세대 까고 신랑하고 있는 거 있지.
복주머니?
그거 달고 다니는 애야. 근데 내가 그런 애를 집에 들이라고?
호돌이가 아닌 게 어디야. 호돌이 달려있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걔는
아, 오늘 일본 오타쿠 얘기 재밌네요.
그런 느낌이 있어. 그 애. 어머 맞다. 걔 이름이 맞다. 신타로였다.
어? 이름도 기억났어.
오, 갑자기 딱 기억이 나서
이름이,
똥터치님 따봉.
이름이.
이름이 뭐라고?
신타로라고 해가지고, 우리, 신타로라고 하는 말, 그 이름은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철수 수준이에요.
신타로.
이름이 신타로짱이었어.
신타로짱.
어. 내가 신타로짱을 한번 찾아볼게. 있을 거야.
어, 그 느낌이 내가 생각한 느낌하고 똑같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졸업사진이니까 내가 그러니까 문제는 걔가 졸업을 안 했으면 사진이 없어.
아, 빨리 찾아봐봐.
어. 내가 일단 찾아볼게, 여러분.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이거 찾아볼게. 이거 우리 학교 졸업 앨범이거든요.
어, 아니지. 명탐정.
아우, 참.